칠십이 페이지 마중물 그리고 경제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과거 수도 시절이 보편화되기 이전에는 가정마다 수동 펌프로 물을 끌어올려 사용했는데 펌프질만으로는 물을 끌어올리기 어려워 물 한 바가지를 넣어서 펌프질을 했다. 펌프 혹시 해본 적 있어요? 이제 푸샥푸샥푸샥 물 푸는 거?
해본 적은
아직까지는 뭐 펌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이때 펌프에서 물이 나오게끔 도움을 주는 소량의 물이 바로 마중물이다. 단어 뜻 설명해줬죠? 정의해줬지. 무조건 중요한 말이죠. 이렇게 마중물과 같이 작은 자극이 원인이 되어서 더 큰 효과를 일으키는 것을 마중물 효과라고 한다. 마중물 효과도 단어 뜻 이야기를 해줬죠?
음,
두 군데 네모 쳤는데 보다 더 중요한 거는 누굴까?
음, 한번?
뒤에 나오는 게 더 중요하지. 네모 쳐놓은 것 중에. 그렇지 않을까? 자, 그러면 앞으로 놓아서 오른쪽 무슨 효과의 개념? 마중물 효과의 개념. 이렇게 써놓으면 되죠. 처음 정부의 마중물 효과는 경제 불황의 극복을 위해 일시적으로 재정 지출을 확대하거나 재정 수입이 감소하는 등의 자극을 주어 경제 활동을 활성화시켜 침체된 경기가 회복되도록 하는 것이었다. 마중물 효과라는 말을 처음 누가 썼어? 정부에서 썼어. 무엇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극을 주어서 경제 활동화를 활성화시키고 침체된 경기가 회복되도록 하는 게 마중물 효과였었어. 정부에서 돈을 푸는 거지. 여러분들 요즘 돈을 너무 많이 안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소도매업자, 소상공인들 다 죽어요. 여러분들 돈 좀 쓰셔야 되겠는데? 하면서 돈을 쓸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주는 거지. 이러한 마중물 효과는 정부의 경제 활성화 정책을 넘어서서 장학사업과 같은 사회사업 분야 및 기업의 마케팅 활동 등 우리 생활 전반까지 그 영역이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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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중요한 말 아닐까? 기업은 마중물 효과를 마케팅 전략으로 활발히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단락 내용은 뭐예요? 정부의 마중물 효과가 쓰이는 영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어디에서? 정부에서 쓰다가 나중에 사회사업하는 데에도 쓰이고 그 다음에 기업의 마케팅 전략에도 쓰이고 내용이 적용되는 분야가 확대되고 있네.
그러면 이제 다음 영역 뭐 나와야 되겠어요? 정부의 마케, 아, 기업의 마케팅 전략으로 활용하는 그 방법이나 구체적인 예가 나와야지. 그렇지 않나? 기업이 마중물 효과를 통해 도달해야 하는 목표는 단기가 단순히 단기간의 이윤 증대가 아니다. 기업의 마중물 효과 목표는 단기간의 이윤 증대만이 아니다. 더하기 다양한 종류의 마중물을 이용해서 타사 제품에 비해 자사 제품이 가지고 있는 제품의 가치를 홍보하여 자사 제품이 가지고 있는 제품의 가치를 홍보해서 자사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긍정적 평가를 높이려고 하는 것이다. 어, 어떠한 마중물 효과를 써서 이 회사 물건 괜찮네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지. 이를 바탕으로 마중물의 제공이 중단되더라도 꾸준한 구매를 통해, 아, 최종 목적은 이거네. 기업의 이익이 장기적으로 지속되도록 하는 것이 마중물을 활용한 마케팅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마중물 효과다. 마중물 효과를 쓰는 기업의 목표는 일 번, 단기적인 이윤 증대, 그게 아니라 기업의 이익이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거다. 일 번, 이 번 중에 하지만 더 근본적인 건 이 번이다. 그래서 기업은 적지 않은 자금을 투입하여 체험 행사, 원 플러스 원 덤 마케팅, 시식 행사, 할인 쿠폰 제공 등 다양한 형태의 마중물로 소비자의 구매를 유도합니다. 오, 제품 체험 행사, 여기에서부터 할인 쿠폰 제공, 이런 게 다양한 형태의 마중물이네. 이때 소비자가 마중물을 힘들이지 않고 거저 얻는 것으로 생각해서 지나친 소비 활동을 하는 공돈 효과를 일으키면, 공짜다 공짜, 기업은 더 큰 이윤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나요? 옆에 네 번째 단락 뭐라고 요약했어요? 세 번째 단락. 그렇지. 기업의 마중물 효과 마케팅과 목표와 효과. 목표는 뭐였어? 장기적인 이익이 증가하는 것. 네 번째 단락 볼게요. 하지만 기업의 마중물 마케팅이 항상 성공적인 결과를 얻는 건 아니다.
기업의 의도가 소비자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못해 마중물을 제공하지 않자 이제 원 플러스 원 안에 그랬더니 제품에 대한 구매가 원상태로 돌아가거나 오히려 하락했다면 마중물 효과는 단지 광고나 판매 촉진과 같은 일시적인 매출 증대에 그칠 수밖에 없다. 마중물을 제공하지 않아서 제품의 구매가 원상태로 돌아가거나 판매량이 줄어들었다면 그것은 일시적인 매출 행위 증대 행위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마중물에 투입한 비용이 과도하여 매출은 증가했지만 이윤이 남지 않는 경우도 있어. 그렇지. 마중물을 투입했는데 매출의 변화가 없어서 오히려 이윤이 감소하는 경우도 있어. 뿐만 아니라 마중물이 일반 소비자에게 골고루 혜택을 주지 못하고 일부 체리 피커들에게 독점이 된다면 이익 창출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 체리 피커, 케이크 위에 체리 이렇게 장식해 놓은 거, 그것만 쏙 빼먹는 애들, 알맹이만 빼먹는 애들 체리 피커라고 하죠. 옆에 나와 있는 네 번째 단락 정리. 기업이 마중물 마케팅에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신중하게 해야 되겠는데, 그러나 이러한 위험을 알면서도, 이러한 위험의 내용은 뭐예요? 바로 위에 나와 있는 네 번째 단락의 내용들 다 말하는 거지. 제가 이렇게 서수로 쓰는 것들은 단락 번호예요. 지금도 많은 기업에서 소비자의 기업이 열리기를 기대하며 다양한 마중물을 동원하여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총력을 기울인다. 그러므로 뭐예요? 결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업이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니까 소비자는 할인이나 끼워주기와 같은 기업의 조삼모사식 가격, 가격 정책에 흔들리기보다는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네. 소비자는 합리적 소비를 해야 한다. 단순하게 마중물이 주는 혜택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신에게 필요한 상품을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다섯 번째 단락에 있네요. 소비자의 바람직한 태도. 위로 올라와서 빈칸 채워봅시다. 다섯 번째 단락. 기업이 마중물 마케팅에 대응하는 누구의 태도?
소비자.
그렇지.
밑에 기업의 마중물 마케팅, 덤, 체험, 덤 마케팅, 시식, 할인 쿠폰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마중물을 이용해서 누구의 돈 쓰는 사람, 소비자의 꾸준한 소비를 유도합니다. 마중물 마케팅을 대비하는 소비자의 바람직한 태도, 요거 몇 번째 단락에 있었어? 다섯 번째 단락에 있었죠? 무엇이 주는? 마중물이 주는 혜택에 집중하기보다 자신에게 필요한 상품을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려는 어떠한 소비? 합리적 소비를 해야 합니다. 괜찮나요? 옆에 나와 있는 두 문제 이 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일 번. 이 글의 집필 의도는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몇 번째 단락에 있었어? 다섯 번째 단락에 있었어. 마중물 준다고 낼름낼름 하시면 안 됩니다. 합리적인 소비 태도가 필요합니다. 답은 오 번. 대상이 지닌 특성의 설명을 통해 여기에서의 대상은 누구예요? 마중물 효과지. 마중물 효과의 특성에 대한 설명을 했고, 소비자가 갖추어야 할 바람직한 태도, 무엇? 필요한 것만 필요한 만큼 사는 합리적인 소비 태도를 당부합니다. 괜찮나요? 자, 또 밑으로 내려갈게요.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마중물 효과는 제일 먼저 쓴 게 기업의 마케팅이 아니라 어디였었어요? 정부였었지. 일 번 탈락. 마중물 효과로 기업이 이익을 높이는 데는 체리피커들, 얘네들한테만 가면 이익이 안 나지. 탈락. 마중물로 제공되는 혜택이 클수록 마중물 효과가 잘 일어난다? 오히려 손해볼 수도 있죠? 마중물 효과는 상품 구매에 대한 소비자의 심리 변화를 기반으로 발생한다. 정답. 소비자의 심리 변화 어떻게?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데 자사 제품에 대해 긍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그래서 장기적인 이익을 추구합니다. 마중물 마케팅을 실시하는 기업의 최종 목표는 <laughs> 소비자들이 현명한 소비를 촉구하면 지들 물건 안 팔릴 텐데 틀린 얘기죠? 됐을까? 다음 페이지 살펴보시면 역시 또 훈련 문제가 또 나와 있죠? 한번 또 같이 확인하도록 할게요.